예, 오늘 이 시간은 프롬프트 네 번째 동영상 대본을 뽑아내는 건데요. 음, 프롬프트를 통해서 시청자가 구현할 수 있는 팁과 요령이 포함된 주제, 우리 주제에 대한 짧은 교육용 동영상 대본을 작성하세요. 따지고 보면 이 우리가 이제 동영상을 찍을 때 대본, 뭐 시나리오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죠? 뭐 이것도 결국은 어, 글쓰기다. 어, 그리고 동영상은 우리가 어, 말로 하는 글쓰기잖아요. 그죠? 말로 하는 글쓰기. 그래서 이제 대본도 일종의 글쓰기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시청자가 구현할 수 있는 팁과 요령이 포함된 어, 제가 일단 지금 계속 뭐 일부터 사까지 다 영어 학원에 대한 부분인데요. 이거는 구독자님의 사업 아이템에 대한 부분으로 바꾸시면 됩니다. 그 사업 아이템에 대한 주제로. 그래서 초등, 중, 고등학생 영어 학습에 대한 짧은 교육용 동영상을 대본을 작성하세요. 이렇게 돼 있죠. 이거를 제가 지피티한테 네 번째 프롬프트를 넣어 볼게요. 자, 어, 이거 줄바꿈 이렇게 해도 돼요. 뭐 매일 조금씩 해라. 관심 있는 주제로 학습, 친구와 함께 언어, 이런 주제로 이제 동영상 대본 시나리오를 만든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여기서 좀 더 구체적인 거는 제가 앞서 예를 마-, 말씀드렸듯이 어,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어, 대본을 작성해 주세요. 이렇게 하면 또 구체적으로 만들, 만들어 주겠죠. 그래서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다. 이건 초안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거를 제가 또 바드에 또 넣어 볼게요. 바드, 바드. 자, 자, 인트로는 이렇게 해라. 이렇게 했죠. 초등학생 주는 영어 팁. 이렇게 쭉 나옵니다. 영어 원서 읽기. 이러한 주제로 대본을 만들어라. 그럼 이 부분을 놓고 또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대본을 더 확장해서 기술, 대본을 작성해 주세요. 이렇게 또 이으면 되겠죠. 그래서 부분 부분 필요하신 부분 또 확장하시면 된다. 어, 초안이다. 초안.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나의 어, 경험과 인사이트, 어, 그런 스토리, 사례 이런 걸 더 이으시면 되겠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음, 짧은 동영상 대본을 작성하는 프롬프트를 어, 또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음, 제가 이제 이미지 부분도 프롬프트를 좀 이렇게 같이 제공하고자 하는데, 아무래도 뭐 이 부분은 워낙 이 부분이 많아서 글쓰기 부분이 먼저 좀 속도를 빠르게 좀 하고 직관적으로 먼저 어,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거를 좀 하고, 어, 나중에 제가 이미지 부분도 어, 그동안 이렇게 연구해 놓은 것들을 또 어, 그것도 무료로 할 수 있는 거, 어, 고퀄리티 사진, 뭐 이렇게 미드저니 있는 것도 유료잖아요. 중소상공인들 뭐 비용 안 나가야죠. 그래서 고퀄리티로 하는 것도 추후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